공주 아니야?
뭐야? 적극적으로.
오.
파이팅 넘치게.
적극.
바닷가 가자. <laughs> 바닷가 가자, 산책하자.
어, 안 넘어가실 분 있을까요?
맞아, 맞아.
그러면은 좀 이따가 이제 캐리어 가질러 순서대로 이렇게 갈까요?
오.
역순으로 가볼까요? 그럼 좀 님이- 아, 그렇죠.
네, 반대로 가죠. 제가 마지막에 갈게요. 네. 네, 마지막에.
좀 누구 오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있으세요? 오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 있으세요? 한번 만나보고 싶다 뭐 이런.
우리 광수 씨가 또 그 현장에서 엠씨도 보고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각자 만나고 싶었던 사람이 아마 있었을 겁니다.
응, 있을 거야.
저는 머릿속에 한 분이 있는데 십칠 기 옥순님?
아.
다들 바라시네.
그러니까,
목소리도 좀 아기, 아기자기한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좀 궁금했어요. 또 인기도 많으시고 하니까.
자, 두 남자 싶어하는 십칠 기 씨가 과연 등장할지.
아.
예.
저요? 저 육기 영자님. 이렇게 뭔가 솔직하게 이렇게 다가서는 모습이 좀 기억에 남아 있어서 그분이 좀 기대가 됩니다.
좀 잘 어울린다.
어? 결혼했어요? 아니, 안 했잖아요. 그 그분 맞아요? 그 작고 그 애교 많으신 분? 결혼했구나. 하, 아쉽네. 그 다른 분은 그 십기 현숙님. 돌신이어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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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어, 진짜?
자녀가 없잖아요. 예.
저는 이십기 순자님?
잘 어울려.
좋다, 좋다.
잘 어울려.
되게 매력 있으신 것 같아서 한 번쯤 뵙고 싶다라는 좀 생각했었거든요.
선생님.
네.
그 십구 기 십구 기 영숙님.
아.
오! 모태솔로.
아니 그냥 이 솔로 나라의 지도자.
오. 순수한 그런 어, 맞아 맞아 지도자. 너무 보고 싶어 하세요.
솔로 나라의 지도자.
네. 음.
아, 그리고 저쪽은 인사팀장.
어.
음.
잘 어울려.
어, 어울린다.
아, 진짜 정확하게 본인들이 원하는 이상형들이 너무 잘 어울리네요.
그러니까.
일단 제가 그렇게 외적으로 좀 동글동글한 타입을 좋아하고 방송에서 뵀던 그 모습이 테레사 뭐 <laughs> 그런 얘기도 많고 근데 너무 성격 좋아, 좋아 보이시고 그래서요.
맞아, 맞아. 맞아, 테레사.
네.
과연 그들이 원하는 그녀들이.
아.
나왔으면 좋겠다.
아, 이번 기수 좋아요 지금.
아, 지금 좋아요.
예, 아 솔로 음악 이번 좋아, 좋습니다.
자, 좋은 인연 찾으세요.
감사합니다.
문 열고.
오, 그 가야금?
가야금 하시는 거 아닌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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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기 정숙 씨.
오, 여전하시다. 너무 예쁘시네.
어. 아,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어?
공기가 바뀌었잖아, 공기가.
교수님이 어제 데이트를 했으니까 대화를 한 만큼 호감이 더 올라갔고.
음. 오.
음. 근데 세 분 다 알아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음.
근데 사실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어장당하는 솔직히 느낌이 들었어요.
아.
어장당하는 솔직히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동안 작년에는 산속에 들어가서 공부를 좀 많이
네?
산에서요?
했어요. 제 그 연주 실력이라든지 이런 거 높이고 싶어서 저희 아버지가 지어놓으신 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공부를 했고
산속에 일 년이나?
한 정확히는 한 구 개월 정도
예술가의 삶을 산 거야.
약간 자연인의 삶을 좀 사시, 사신 거예요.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연애는요?
연애도 했는데 아쉽게도 잘 안 돼서 이제 이번에 여기 와서 제 짝을 가능한 한 꼭 찾아서 나가고 싶습니다.
워낙
어, 반갑습니다. 야, 자, 난, 난 이제 우리 남자분들 보겠죠?
네.
돼가지고
어? 어? 멋있는데?
어, 그냥 오시, 오셔버리네.
가시, 가시죠?
어, 지금이라도.
가, 가야 돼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우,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저 뭐 하는 거야? <laughs> 어색하니까.
안녕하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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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네.
초반 분이요.
아, 내가 아는 사람이
어, 팔기셨나?
몇 기시지?
삼기인가?
기억이 아니에요?
아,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니에요?
팔기? 몇 기시지?
삼기인가 삼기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초반, 초.
근데 또 이렇게 실제로 보면 못 알아볼 수도 있어.
맞아.
거문고지? 아, 아닌데. 나도 뭐 악기 하시는 분 같던데 아니.
그러니까 팔기분 아니셨나? 팔기?
가야금 하세요? 가야금 하세요? 가야금 하세요?
네.
아, 맞아.
아, 아, 내가 아는 사람이구나.
기억나, 기억나.
아는 사람. 살이 너무 빠졌는데?
아, 그래요? 아, 되게 많이 졌는데.
아, 제가 아는 사람이 몇 명 없는데 그중에 아는 사람이네.
네.
그대로시네, 우리 정덕 씨. 그죠?
어?
어머, 저 애니메이션을 좋아하고, 어, 어 되게 다소곳하고 조용했던 게 우리 십이 기 영자 씨?
중앙대학교 첨단영상대학원 영상학 제작 석사 학위가 있고요. 히로시마 국제 애니메이션 영화제, 한국제영화제 비경쟁 단편 부분에 초청이 돼서
능력력, 아티스트.
짜장면 좋아해요? 짬뽕 좋아해요? <laughs> 양 따라서 좀 달라지고. 아, 왜요? 자극적이라. 어떤 좀 끌림으로부터 오는 편안함?
음.
그런 거는 좀 아니었다.
음.
발전이 안 됐죠, 우리 영호 씨하고.
아.
그때 이제 뒤늦게 상처가 나타났어요.
맞아.
좋겠다.
그래서 오늘 직장은 어떠셨나요?
직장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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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극으로? 아, 힘들었어요. 회식하고 오느라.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잘 지내셨을까요?
아, 네. 그 연애를 시작을 했었어요.
어?
제가 모태솔로 특집이었잖아요.
모솔을 탈출을 하셨네요.
아, 네. 저 모솔 탈출했습니다.
어.
그건 어떻게 시작한 거예요?
어, 제가 호감을 좀 이렇게 표시를 했었어요. 이렇게 하니까 한번 오래 만나보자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만나게 되었어요.
연애해보니까 어때요?
이상형에 대한 기준이 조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좀 외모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사실. 근데 지금은 뭐 착하고 솔직하고 연락 잘 되고 진정성이 느껴지는 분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잘 오셨어요, 우리 영자 씨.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 광수가 나가는구나.
네, 십팔 기 광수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송에서 뵀어요.
아, 방송에서요?
아, 어, 네.
네.
많이 무거우시죠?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전혀.
저 십이 기 영자예요.
알고 있습니다.
아, 여기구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십이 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여기 햇빛이 근데 되게 힘들겠다.
아, 감사합니다.
아니, 의상이 오늘 네, 예쁘시네요.
화이트로. 최종 선택 때 입었던 옷인데.
아, 그래요?
최종 선택 때 입었던 옷이었구나.
뭐 이번에는 최종 선택 해보고 싶어가지고.
해야죠. 이번에는. 음.
아, 미스트 뿌리지 마. 나 너무 뿌리고 싶다. 이 지금 메마른 얼굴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맨날 알지 마.
누가 같이 왔어.
도와줘요, 짐 뺄 때.
제가 도와줘요?
어, 도와줘요. 아, 내가 이게 가방이 두 개여가지고.
가방을.
어? 잠깐만요.
어? 어?
어, 순자님!
씨, 잠깐만.
원래 좀 친하세요?
제가 다른 기수랑은 안 친한데 순자 언니만 <laughs> 같은 순자라서.
아, 출연으로 온 건 아니고? 아.
언니, 서른다섯 전에 시집 가자.
순자님도 가셔야죠.
어, 저도 가고.
잘 지내시죠, 우리 순자 씨. 오! 오, 십오 기 순자.
맞습니다.
어, 그 동기다, 영호랑.
어, 그니까요.
네.
가?
Laying in bed, stuck in my head, feeling my heart beating my chest. I don't sleep well. I don't sleep.
와, 오늘도 너무 이쁘시다.
It's not that we fight, but something ain't right. Used to be close, now we don't know how to move on.
안녕하세요. 저는 현모양처를 꿈꾸는 좀 비타민 같은?
맞아, 비타민이었어.
어, 비타민, 비타민.
어. B, E, 응, C.
귀여우시다.
아, 다 들어있네요. 종합 비타민.
아, 똑같아요.
요즘 어떤 사람 찾아요?
전 똑같아요. 다정하고 말 이쁘게 하고 그냥 의지할 수 있는 사람? 정신적으로. 근데 이게 진짜 똑같아요.
영수님처럼?
아.
영순이 너무 잘해주셨지.
앉으세요.
고맙습니다. 어, 나 공진한 소리 좋아하는데. 아니야. 여기 저요?
밟어?
여기 저요?
밟어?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뭘 밟어. 아니야. 안 밟을래.
진짜 감동받았어요.
그러니까.
음.
그래서 최종 선택을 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수영 커플로는 이어지지 못했죠. 이게 뒤늦게 영수 씨하고 좀 잘해봤지만. 음.
지금은 뭐 나름 또 경력자니까 <laughs> 적극적으로.
오, 근데 적극적인 게 좋더라고.
화이팅 넘치게.
맞아.
바닷가 가자. <laughs> 바닷가 가자, 산책 가자.
어, 안 넘어가실 분 있을까요?
맞아, 맞아, 맞아.
하면?
이게 사실 결혼이라는 것도 음. 한 번 해본 사람들은 두 번째 때는 또 다르거든요.
맞아, 맞아.
음.
훨씬 더 시원시원하고 그렇잖아.
음.
우리 돌싱 특집만 봐도 그렇잖아.
음.
솔로 나라님이 한 번씩 경험해보신 분들은 솔로 민박에서 팍팍 터트려요.
그러니까요, 달라요. 네.
예, 거침이 없습니다.
뭔가 따로랑 하는데? 어? 뭐야?
자, 우리 동기, 동기, 동기.
뭐야? 공주 아니야?
뭐야?
아니, 또 내 차례가 이 차례라. 내가 들어줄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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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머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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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분들 몇 분이에요?
다섯 분?
다섯 분이에요?
아, 되게 빠르게 상황 파악을 <laughs> 하고 계시는 느낌.
진짜 민박이구나.
저쪽에 벤치가 좀 많아요. 저 대화장소상. 어.
어떻게 빨려. 저기 벌써 친해졌나 봐요.
엄청.
근데 역시나 우리 순자 씨는 스캔을 열심히 하시죠.
네. 진짜. 진짜. 눈으로 약간 저장하는 느낌이에요.
누군지 모르겠어. 다 아세요? 그쵸?
약간 헷갈려가지고 음. 얼굴 많이 뵌 것 같은데.
음.
몇 명 본 것 같은데 지금 괜찮은 사람이 있다. 음.
오.
방금 마그네슘 아니에요?
호.
호. 마그네슘. 예.
그러네요.
성함이 뭐야? 저분
짝이 쓰신 분은 또 따로 나왔잖아요.
십오 기 순자.
정수님이랑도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열중하고 계셔.